그때의 제자가 더 많아졌는데 헬라파 유대인들이 자기의 과부들이 매일의 구제에 빠짐으로 히브리파 사람을 원망하니 열두 사도가 모든 제자를 불러 이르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놓고 접대를 일삼는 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 형제들아, 너희 가운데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 일곱을 택하라. 우리가 이 일을 그들에게 맡기고 우리는 오로지 기도하는 일과 말씀 사역에 힘쓰리라 하니 온 무리가 이 말을 기뻐하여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사람 스데반과 또 빌립과 브로고로와 니가노르와 디몬과 바메나와 유대교에 입교했던 안디옥 사람 니골라를 택하여 사도들 앞에 세우니 사도들이 기도하고 그들에게 안수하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지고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이 도에 복종하니라. 스데반이 은혜와 권능이 충만하여 큰 기사와 표적을 민간에 행하니 이른바 자유민들 즉 구레네인, 알렉산드리아인, 길리기아와 아시아에서 온 사람들의 회당에서 어떤 자들이 일어나 스데반과 더불어 논쟁할세 스데반이 지혜와 성령으로 말함을 그들이 능히 당하지 못하여 사람들을 매수하여 말하게 하되 이 사람이 모세와 하나님을 모독하는 말을 하는 것을 우리가 들었노라 하게 하고 백성과 장로와 서기관들을 충동시켜 와서 잡아가지고 공회에 이르러 거짓 증인들을 세우니 이르되 이 사람이 이 거룩한 곳과 율법을 거슬러 말하기를 마지 아니하는도다. 그의 말에 이 나사렛 예수가 이곳을 헐고 또 모세가 우리에게 전하여 준 규례를 고치겠다 함을 우리가 들었노라 하거늘 공회 중에 앉은 사람들이 다 스데반을 주목하여 보니 그 얼굴이 천사의 얼굴과 같더라.
할렐루야, 토요일 새벽입니다. 오늘도 새벽 말씀 큐티를 통해서 은혜 충만한 하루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사도행전을 통해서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 성령님께서 임하시고 조금씩 조금씩 초대교회의 모습을 갖추어 가고 있는 것이 나옵니다. 오늘 본문은 대략 이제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 성령님께서 임하시고 한 삼 년 정도 지난 시점의 교회의 모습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모습을 보니까요, 점점 점점 자연스럽게 우리가 원하는 쪽으로, 편안한 쪽으로 흘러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바로 그 모습이 바로 오늘 본문 이 절 말씀에 나오는 모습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놓고요, 접대를 일삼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것은 무엇이냐면 결국 교회가 말씀을 위해서 말씀 앞에 서기보다는 떡을 떼는 일에 부수적인 일에 더 힘쓰게 되었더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교회에 모이는 목적은 말씀 때문입니다. 말씀의 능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처음에는요, 그런 마음으로 모입니다. 그런데 그런 마음으로 모이다가 또 다른 재미를 찾아가기 시작합니다. 또 다른 나를 드러내는 자리를 자꾸 가려고 하는 모습들이 우리의 모습 속에서도 있더라는 거죠. 이런 모습이 초대교회 안에서도 동일하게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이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말씀이 아니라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야 됩니다. 그 이유는요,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것이 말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에 보면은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라고 이야기하시고 계십니다. 성령님께서 모든 것을 가르치고 생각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말씀에 능통하고 언변이 좋은 사람이 아니라 오늘도 집사를 세울 때에 성령과 지혜가 충만한 사람을 세우는 모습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말씀을 많이 알면 말씀이 우리를 변화시킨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말씀을 우리가 어떤 시각에서 보느냐가 우리는 먼저 준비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 시각은 바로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는 하나님의 시각입니다. 그렇다면 이 시각을 우리가 어떻게 얻을 수 있을까요? 오늘 말씀에서 이야기합니다. 바로 성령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에게 가장 중요한 우선순위는 바로 성령님을 따라 살아가는 것입니다. 성령을 따라 살아가니 칠 절에 보면 하나님의 말씀이 더 왕성하고요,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더 많아지더라는 것입니다. 성령을 따라 사니까요, 삶이 변하고 성령을 따라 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더 왕성해지더라는 것이죠. 성령을 따라 사니까요, 칠 절 하반절에 보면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이 도에 복종하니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당시에 유대인, 어, 유대의 제사장들이 만 팔천 명 정도가 예루살렘에 머물렀다고 합니다. 그런데 성령을 따라 행하니까요, 구약에 사로잡혀서 예수님을 보지도 못하던 그 제사장들도 그들에게까지 영향력이 미치기 시작하더라는 것입니다. 점점 사역이 확장되어져 가더라는 거죠. 이 말씀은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고 하는 이 확장의 말씀을 이루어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성령을 따라 행할 때 능력이 있는 것입니다. 성령을 따라 행할 때요, 우리의 삶이 영향력이 생기는 것입니다. 성령을 따라 행할 때 비로소 증인의 삶을 살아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 남서울비전교회 성도님들 삶 속에 성령을 따라 행하는, 그리하여서 세상을 이기고 세상을 변화시키는 믿음의 주인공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따라 살아가야 되며 무엇의 기준에서 살아가야 되는지 깨닫게 하여 주심에 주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의 시선에 중심되는 그 성령님, 주님, 주님을 통해서 우리가 이 말씀을 보게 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말씀 주신 그 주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고 이끌어 주실 줄로 믿사오며 살아 역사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